은혜로우신 아버지여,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눈을 뜨며 기도하게 하시고 먼저 찬송하게 하시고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며 세상 일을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이러한 믿음, 이러한 규례, 이러한 거룩한 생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잘딱없이 약한 자를 강하게도 하시고 그래도 게으르고 나약한 저희들에게 이만큼 부지런함도 허락해 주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찬송 부르게 하시오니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앞에 있는 일들이 다 불안하고 그리고 불안하며 때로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믿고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기에 오늘도 안심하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오니 이 놀라운 은혜와 주께서 주신 믿음과 그 성령의 감화를 인하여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 그 은혜가 오늘은 분명하게 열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와 더불어 말할 때에 주님을 생각하며 말하게 하옵소서. 무엇을 보고 듣고 경험하든지 항상 신앙적으로 생각하고 신앙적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동하여 이룰 것을 내다보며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안심하고 그리고 주의 주신 사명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들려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문을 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조금 더 맥힌 것이 없는 그러한 밝고 명랑하고 충만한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며 몸부림치고 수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수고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께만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 확실하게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세우신 모든 기관들 하나하나가 다 주 앞에 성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를 섬길 때에 기쁨이 있고 자원하는 마음이 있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이후에 서게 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먼저 앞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잘 살기보다 바르게 살고 통일보다는 진리와 의를 앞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이렇게 매이지 않게 하시고 냉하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참으로 우리가 해야 할 도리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고 주님의 뜻을 조용히 기다리는 그런 인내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대통령으로부터 국무원, 국회의원 모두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도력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행하게 하소서. 인간적인 생각 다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민족을 사랑하며 이 나라의 장래를 바로 인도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실하고 부지런한 백성 되게 하시고 이 어려운 세대에 말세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택한 백성으로 오늘 나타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오늘도 저 북녘 땅에 은총을 주시옵소서. 억압과 고통, 굶주림과 그리고 질병 속에 있습니다. 지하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수십만 명의 지금 감옥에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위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서 속히 밝은 소식을 주시고 철의 장막을 온전히 걷어버리고 자유한 가운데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그와 같이 아름다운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인지 군문에 나가 수고하는 젊은이들 그리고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하나 돌보시사 의무에 굳게 서게 하시고 잠시도 실족지 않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님의 귀한 자녀들 은혜 가운데서 잘 자라서 이 나라의 장래, 이 나라, 이 교회의 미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중에 있는 자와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위로를 베푸시고 또 오늘 권사회의에서 지금 수양관에 수양회를 위하여 출타하게 됩니다. 가고 오는 길 다 지켜주시고 쫓지 않게 하시며 은혜 안에 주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아름답고 귀한 그런 수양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은사를 더해 주시옵소서. 하루의 모든 생활을 주께 맡깁니다. 주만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계속해서 어, 예레미야 이십구 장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이십사 절로부터 어, 끝절 삼십이 절까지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끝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예루살렘 스마야의 아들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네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아마사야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로 제사장 여호야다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에게 길에 사로잡 신자와 자칭 선지자를 착고에 채우며 칼을 메우지 하였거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가장 선지자라 하는 아소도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대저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의 산 이르기를 오히려 거짓을 짓고 거기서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만약에 그를 예레미야에게 읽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모든 포로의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그 스마야에게 말씀을 말씀하여 내가 스마야를 보내지 하였거늘 네가 너희를 예언하고 그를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느헬람 스마야와 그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의 패역함과 했습니다. 이 백성 중에서 거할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그 백성을 행하여 하는 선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말씀과 또 예레미야가 전하는 메시지를 중심해서 그 주변에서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 일 차 그 예루살렘 포로 가운데서 지금 얼마간 회파되기도 했고 성전 기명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간 그런 상황에서 전해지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바벨론 포로가 이루어질 때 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런 고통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들이 있어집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 그렇지요. 언제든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다 내가 잘못했다, 그 원인을 내게서 찾으려고 하지 않고 꼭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찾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망이라는 것은 거슬려 올라가면 언제나 하나님께로 향한 마음, 원망이 됩니다. 내가 왜, 예를 들면 내가 왜 키가 작을까 하고 원망하죠. 그럼 부모 원망하죠. 부모 원망 안 되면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나는 왜 지혜가 없을까? 그것도 또 그렇죠. 내가 왜 병들었을까? 결국은 그 누군가를 원망하다 보면은 지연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을 당했을 때 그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주어졌잖아요. 그 말씀을 다시 생각하면서 이것은 바로 우리 때문이요 우리 죄 때문이다. 바벨론도 아니고 애굽도 아니고 느부갓네살도 아니고 그 누구도 원인이 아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바로 이 죄 때문이다 라고 무릎을 꿇고 회개했다면 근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고 경제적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원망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 그 걱정들을 많이 합니다. 이제 이렇게 망해 놓았으니 이것 이대로 회복되지 못하겠다. 빨리 회복해야겠다. 또 빨리 무슨 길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초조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로 향해서 생각할 때에 이렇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미래를 생각할 때마다 자기, 자기 생전에 자기 손에서 무엇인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초조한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 앞에 이제라도 한 자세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구원하시든지 또 언제 구원하시든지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오늘 이대로 죽어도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로 서고 바로 죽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 신앙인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는 바른 자세, 신앙적 자세는 생각지 않고 자기 앞에 있는 사건만 생각합니다. 빨리 조급하게 어떤 일이 이루어져야겠는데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또 한 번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회개는 왕복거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회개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원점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조용히 기다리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이다. 아주 원점으로 돌아가서, 그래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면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어떤 길로 인도하시든지 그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조급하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우리는 실수하기 쉽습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가 지금 그런 문제에 부딪혀 있습니다. 지금 뭐 남북 정상이 만나고 무슨 이런 사건들이 이루어진다 하니까 뭐 당장 그냥 뭐 가서 아, 그, 어, 북한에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그 집에 가서 만나서 끌어안고 또 선물 보따리 사가지고 가서 만나고 뭐 그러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아니 수십만이 지금 신청을 해놨는데 백 명 간다며? 기가 막히죠. 뭐, 그저 누구를 보낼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아, 이거 나이 많은 사람들, 우선 뭐 제일 세들 지금 얼마 안 있다 죽을 사람들이 나와서 순서적으로 몇 명 보내야겠다 막 그런 생각을 하는 건데 서두르지 마세요. 독, 도, 독일과 서독과 동독이 만나는 것. 정상회담 한 다음에 이십 년 후에 통일이 됐습니다. 이십 년 후에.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뭘 그렇게 당장 무슨 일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난리를 치느냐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수합니다. 예? 그렇잖아요. 지금 북한 사람들은 자기 주체적 방법으로 통일할 때가 왔다고 좋아합니다. 지금. 그거 써붙인 거 보잖아요. 조선은 하나다 그랬어요. 대한민국 없어요. 조선은 하나다예요. 예? 그리고 지금 자기들의 방법대로 주체적 방법, 예? 그 공산주의 방법으로 예? 하나가 될 때가 왔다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또 우리대로 또 자유민주주의로 북한이 아마 문을 여는가 보다 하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양짝이 완전히 동상이몽이에요. 아주 근본은 돼.
통일이라는 말만 같아요. 난 그거 우리의 소원은 통일하면서 노래 부를 때 웃음이 나와서 참을 수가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 통일이 무슨 뜻인데요? 무슨 뜻인데? 그 생각하는 통일은 공산주의. 우리가 생각하는 통일은 자유주의. 둘이 손잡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에요. 이런 맹랑한, 이런 쇼가 어디 있냐고요. 정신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서두르면 돼요. 우리가 해야 할 도리를 다 하고 조용히 기다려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배고픈 자를 먹여요. 목마른 자를 마셔요. 병든 자는 치료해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데까지 저들을 불쌍하게 그, 그 인민들 고생하는 거 도와주고 우리 마음 문을 열고 하나도 미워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조용히 기다려요. 사랑을 베풀고 기다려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죠. 그걸 그렇게 인위적으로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 보니 이런 말씀이에요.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일단 잘못됐거든. 그러면은 이제는 조용히 회개하고 기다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이루어 주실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정치가들에 대한 원망이 있어요. 도대체 이 왕들은 뭘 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정치가들이 애굽으로 사람을 보내서 뭐 이렇게 군대를 좀 원정 청하려고도 하고 대항을 해보려고 하고, 또 그런가 하면 또 선지자들을 원망해요. 선지자들 가운데 보세요. 당장 이 년 후에는 돌아오리라 하는 아, 그런 선지자가 나타났거든요. 아, 그 생각 괜찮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당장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대하겠다. 그러니까 아, 그, 그, 그게, 그게 옳을 것 같다. 예레미야는 그 중에는 제일 마땅한 선지자예요. 칠십 년을 기다리라. 아, 칠십 년이면 다 죽지 사나? 안 그래요? 지금 포로되어 간 사람 가운데 돌아올 수 있는 사람은 적어도 구십 년을 살아야 돌아오는 거예요. 구십 세가 돼야 돌아오는 거고, 보통, 보통 사람, 구십 세 이하로 사는 사람은 못 돌아오는 거죠. 도대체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을 살라니, 아이고, 이거야말로 그렇잖아요. 안 된다. 그래서 예레미야 저놈 나쁜 놈이다. 어떻게 저런 소리를 하느냐. 저게 선지자냐, 저게. 이렇게 돼서 예레미야를 죽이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레미야를 어, 원망하고 심지어는 착고에 채워 매질을 하고 별짓 다 했는데, 아니 문제는 그렇잖아요. 딱 두 가지가 문제죠.
어느 말씀이 사실이냐 하는 거죠. 이걸 알아야 돼요. 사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지. 예? 말하느냐가 중요합니까? 그게 좋은 얘기냐 나쁜 얘기냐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쓴 이야기든 좋은 이야기, 좋은 이야기든 간에 사실이면 받아들여야 되고 사실 아니면 어떤 좋은 말이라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렇죠? 무엇이 사실이냐? 리얼리티, 그 진짜가 뭐냐? 그걸 알아야죠. 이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어느 쪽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고 자기도 그렇게 말하기가 싫어요. 그, 그거 좋을 리가 없지요. 이런 말을 하자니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일 때는 우리가 큰 말씀이라도 받아들여야죠. 내게 불리한 것처럼 들리는 말씀이라도 순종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왜곡하려고 들어서는 안 돼요. 그대로, 그대로 기분 좋은 말은 듣고 싫은 건 뱉고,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일 때는 내 기분에 나빠도 수용해야 돼요. 받아들여야 돼요. 오늘 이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예? 그들은 이제 너희에게 편지하여 이르기를 오, 이 때가 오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열매를 먹으라 하였다 하느니라. 심지어는 지난번에 말했죠. 여러 가지 예레미야가 지금 이 사건에서 말하는 걸 보면 우리 우리도 그 당시에 있다면 예레미야의 말 듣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요. 바벨론으로 되어간 너희들 거기서 장가가고 시집가고 가정을 이루라, 집을 세우라, 그리고 느긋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기다리라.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바벨론 섬기라, 바벨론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영 못마땅한 거지. 어떻게 저런 선지자 다 있나, 저게. 저게 어떻게 선지자인가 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 아닙니까? 이것이 잘못이에요. 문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에 그들은 조용히 순종했어야 하나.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물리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느부갓네살이 이기는지 애굽 왕이 이기는지 바사왕이 일어나는지, 그건 정치적인 상황이라는 것은 이스라엘과는 아무 상관도 없어요. 신앙인에게는 아무 상관도 없어요.
그저 하나님 앞에 이제라도 바로 서기만 하면 돼요. 포로된 처지에서, 예루살렘이 다 망한 처지에서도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바로 꿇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백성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그건 물리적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바로 돌아오기만 하면 나머지 문제는, 경제, 정치, 문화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포로되어 간 사람이 돌아온다는 건 꿈도 꿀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바사왕을 세워요. 바사왕 고레를 세우고요. 또 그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 다니엘, 사드락, 무색, 아벳느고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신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이 그 앞에서 일하면서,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의 모습을 나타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될 때 바사왕 한 사람의 마음이 감동이 돼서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이 하나님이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진멸한 건 잘못한 거다. 돌아가서 성전 다시 세우고 이 성전 기명, 이 보화들 다 가지고 가서 성전에 채워놓고 예루살렘 성 무너진 거 다시 수축하도록 해야겠다. 자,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기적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요. 그리고 저들이 해야 되는 일은 뭔가? 조용히 기다리는 거예요. 원망 없이. 그래서 유명한 백스터의 설교인 내가 그 설교문을 아마 내가 아마 수십 번 읽었을 거예요. 너무 재미있는 설교예요. 설교 제목이 His part and our part, 그런 제목입니다. His part and our part. 그의 할 일, 그의 일, 내 할 일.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 너무 그렇게 간섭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로 말하면 어때요? 지금 그 나이에서 자기 할 일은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서 감사한 마음으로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일이 자기 할 일이에요. 그런데 대부 안 하는 아이들이 또 머리가 좋더만요. 한다는 소리가 이 공부해봤댔자 아무 소용도 없는데 뭐 다른 일은 좀 해. 그때 그때는 좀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지금은 내가 할 일이 없으니까 공부를 하라는 거지. 넌 내 나이로는 할 리가 없잖아. 옛날에 농사할 때 같으면 들에 나가서 부모님을 거들기도 하고 할 일이 있었지. 그렇잖아요. 지금은 자꾸만 기계로 하는 세상이라서 할 일이 없어서 걱정이에요. 이 사람들 아 그냥 잘 먹어가지고 튼튼하고 힘은 많은데 이걸 어디다 쓴, 쓰냐 이거예요.
공부 외에는 할 일이 없어요. 공부만 부지런히 해놓고 기다려. 그러면 어디로 인도하든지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자. 그런데 너무 미래에 대한 생각을 미리 하고 초조하게 생각해가지고 이 공부 해봤대자 별일이 없고 공부 많이 한 누구누구도 별 볼 일 없고 그러니까 나도 이제부터 무슨 다른 방법으로 이딴 소리 하다가 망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오늘 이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이 사건 앞에서 저들이 정직하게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대로 순종해야 돼요. 그래 아마 좀 조급한 사람은 그러겠지. 칠십 년을 기다리라 그러면 어떤 그러겠지. 아유, 알런이 죽지. <laughs> 칠십 년 기다리는 게 기다리는 거요? 그냥 죽으라는 거지. 이러고 원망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내 목전에서 내 뜻 안에서 내 길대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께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요. 나는 내가 할 일이 있을 뿐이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예요. 그리고 조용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따라서 순종해야 돼요. 전원을 만들어라, 만들어. 마치 다시는 예루살렘으로 못 돌아갈 것처럼. 그리고 바벨론을 위하여 기도하라. 사실로 말하면 다니엘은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충성되게 섬기지 않았습니까? 누구보다도 진실하게 바벨론 왕을 섬겼어요. 바로 그 사람이 예레미야의 말을 순종한 사람이에요. 그래야 할 때에 그는 바벨론 혹은 파사의 총리 대신이 되지 않았어요. 천하를 호령하는 사람이 되고요. 결국은 그런 모든 일로 인해서 오히려 선교적으로 말하면 바벨론에게 파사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덕을 선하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선교사가 된 거예요. 이건 위대한 역사가 아닙니까? 바벨론은 힘으로, 무력으로 예루살렘을 점령했지만 다니엘은 신앙으로 바벨론을 점령했고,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초조하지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겸손하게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온전한 신앙으로 서고 조용히 주의 역사를 기다리는 그런 인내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